화성시청에서 보내준 구호품입니다. 옛날 짜장 4개, 카레 여왕 4개, 그 다음에 김자반 2개, 소고기 미역국 2개, 돼지고기 메추리알 장조림 4개, 맛있는 참치 2개, 볶음김치 3개. 어마무시하게 왔습니다. 두 박스가 왔거든요. 두 박스. 오뚜기밥 6개나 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어마무시하게 많이 왔습니다. 여기는 쓰레기 봉투하고 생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종류가 어마어마합니다. 특히 도시락김도 좋습니다. 다원 들기름 도시락김 8봉, 8봉씩 2봉지 16봉을 주었답니다. 종류가 어마어마합니다. 화성시에서 보내온 물품 중에 혼합 강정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가격리자에게 구호품을 보내왔는데요. 이렇게 박스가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은박지로 돼 있어갖고 30kg. 한 박스가 엄청 큰 박스입니다. 한 3, 40kg 나가는 박스인데요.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구호품을 줬거든요. 구호품이 어마어마합니다. 가지수가. 또 쌀이 이렇게 4kg인데요. 농협쌀인데요. 아주 좋은 쌀입니다. 햇살 들이 구수한 향 가득한 수향미 경기 화성거 NH 나온 이거 쌀 한 봉지를 또 줬네요. 또 화성에서 구호 물품이 박스가 두 개가 왔어요. 이게 또 작은 박스거든요. 주로 야채를 담아왔거든요. 이 박스에는. 대파, 삼형제 농장, 감자인데요. 무게는 1100g입니다. 감자 한 봉지. 당근이 왔는데요. 또 화성 로컬 푸드 매장 농협 국산 겁니다. 이거는 무게가 600g입니다. 양파 큰 거 4개 들어있는 거 한 망. 또 무게가 1100g입니다. 대파 한 봉지. 이 대파는 500g입니다. 그리고 또 고구마 호박고구마 같아요. 고구마 한 봉지. 네, 무게는 1kg 60g입니다. 예쁜 방울토마토예요. 예쁜 방울토마토 750g입니다. 한 팩. 오븐에 구운 한입 닭가슴살 500g. 종갓집 저온 숙성 묵은지로 깊고 진한 묵은지 김치찌개 650g. 허브를 담은 정다운 훈제 오리고기 500g. 로즈마리 훈제 닭가슴살 300g. 오븐에 구운 한입 닭가슴살이 또 있습니다. 두 봉지가 왔네요. 500g짜리. 오이지 무침 150g짜리 이렇게 왔습니다. 자, 이렇게 왔습니다. 나머지 한 박스에 이렇게 왔습니다. 13가지입니다. 13가지. 푸짐합니다. 엄청납니다. 그리고 이것은 전체 샷. 전체 물품 중에서 빠진 물품들을 또 따로 찍었습니다. 질병관리청에서 이렇게 또 방호복을 한 박스 10벌을 또 보내왔습니다. 이 방호복 안에는 자가진단 키트가 3개가 들어있고요. 비닐장갑이 이렇게 한 팩 있잖아요. 50매인가? 그 들어있는 비닐장갑 한 팩 있고, 그 KF 마스크 그 10개 있잖아요. 그거 들어있었고, 페이스 쉴드, 그 다음에 긴팔 가운, 세척용 소독제, 안내문, 비닐봉투 이렇게 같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있는 것은 이제 이렇게 이거는 그 얼굴에 쓰는 거 필름, 보호 필름이에요. 얼굴에 쓰는 보호 필름, 방호복 10개, 고요. 예, 보호필름 모자는 5개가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건강관리 세트 박스 안에서 나온 겁니다. 이제 목이 긴 위생장갑 50매, 그 다음에 이렇게 마스크를 이렇게 또 10장을 줬습니다. KF94 마스크 개별 포장된 겁니다. 코로나19 확진 자가키트 3개가 들어있습니다. 3개 자가키트. 테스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2개짜리고요. 하나짜리는 딸이 사용을 했습니다. 3개가 와서 하나는 썼습니다. 딸이. 그리고 손소독제 하나고요. 이게 살균소독제가 2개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3개가 왔습니다. 결과 판정. 은지야, 두 줄이 나오면 양성이야? 자가키트 사용 방법은 이렇게 코에다가 해가지고 이게 두 줄이 나오면 양성이고 한 줄이 나오면 음성입니다. 저기 설명서가 있는데요. 이거 QR코드를 찍으면 사용 방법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게 자세하게 또 그림으로 사용 방법이 나와 있네요. 필터 캡, 면봉, 테스트기, 폐기물 봉투.